터렛이 있는 애가 있고, armor pack 날리는 애가 있고, armor station은 뭐야?
Quick join, cancel.
얘네 뭐지?
캐릭터가, 야, 이거 솜브라 아니냐 이거?
얘는 약간 중장비 쓰는 것 같은 애네. 누구요?
이 여자 캐릭터 이거 머리 한쪽으로 넘기네. 이거 솜브라 아니냐?
아, 스카이 쉴드.
생긴 게 딱 솜브라인디?
총전 시메트라 같은데요? 제가 볼 땐.
아니 아니, 얼굴 얼굴.
스카이 쉴드가 있는 거군요. 얼굴은 솜브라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시메도 있네.
이게 게임 머니로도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네요.
이게 cash고, 노란 게 cash고, 아니다, 이게 게임 머니고 보라색이 cash인 건가?
아우라. 네.
이게 회색 표시인 애들은 사야 되는 거.
네. 보라색이 그건 것 같아요.
어,
보라색이, 네, 현질해야 되네.
어. 아니 이게 밝게 나와 있는 애 뭐야 이거.
아우라.
씨. 아우라 말고는 지금 다 아우라랑 리노,
포닉스? 피닉스? 뭐야 이거?
아우라랑 리노, 키라, 스카이 해머 요거 4개만 지금 풀려 있는 것 같.
포닉스?
아, 5개. 부처, 부시워커까지 총 6캐릭터만 풀려 있는 것 같은데? 가디언까지.
라이노. 이거 지금 밑에 보면 초시계돼 있는 거는 그건가 봐요. 뭐냐 이거. 멜시 프리 로테이션. 로테이션이네 얘네들은. 로테이션이라서 그런 거. 기본적인 주는 게 아우라랑,
아우라랑 저거 스카이 해머.
네, 해커랑 스카이 해머네.
어.
부시 해커랑 부쇼? 뭐야?
부시워커가 얘 그거 하네? 터렛?
네, 터렛 설치하는 애.
타네? 어.
그리고 스카이 해머가 이제 armor pack 주는 애들. 그리고 공중 공습한,
뭐야 이거. 아우라가 그거네? 힐러네? 아씨 또 힐러야?
예.
아씨.
그리고 얘는 이제 공중 키라, 예.
쉴드, 바이오닉 펄스. 시메트라네 얘 진짜.
키라. 스킬은 시메트라.
얘 레이저 쏘는데?
키라.
Orbital 레이저.
라이노. 미니건. 아, 얘는 능력이 미니건인가 보네.
그런가 봐. Shotgun, 기본 무기는 shotgun인데 minigun 그건가 보네. 스카이해머가 그거고, 얘 뒤에 그거 무전기 달고 있잖아.
뭐야, 이게. 네.
그거네.
네.
공중폭격 지원 그거네.
네. 공중 폭격이고, 스토커. 얘는 화방, 야, 이씨, 이거, 그거네. 완전 팀포네. 분명 저격수 있다. 여기 있네.
프록시.
레드아이, 헌터,
프록시 얘도 저격수 같은데? 아, 얘 마인가네 프록시는.
프록시요?
바실리? 바실리도 그거고.
바실리는 야, 이름 자체가 저격수잖아. 바실리 자이체코프.
예. 이거 오른쪽이 다 그건가 봐요. 아니네.
야, 팬텀은 그건데?
오른쪽에 세 마리가 있네.
EMP랑 그거 하는데, 은신 슈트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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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대처 같은 애인데.
솜브라랑 리퍼 섞어놓은 것 같은데?
튜너.
헌터는 뭐야?
얘는,
야, 얘 crossbow 쓴다. EMP 볼트.
예, 예.
<laughs> 얘 궁수인데? 헌터?
음,
아, 얘도, 에이미, 얘도 그거다. 저격수다.
음.
얘가 그건데? 그, 위도우 메이커 기술 있잖아.
먹는 거요?
위도우 메이커 특수기.
아, 눈치 보이는 거.
그 애들 그거 찾아내는 거. 어.
이게 약간, 이게 그게 있네요. 여기 왼쪽은 이제 힐러 집단.
음.
힐러. 이제 여기가 이제 주요 이제 딜러나 보조 딜러.
얘는 유탄 발사기 쓰네. 네이더.
여기가 이제 주요 딜러면서 이제 공격적인 애.
음.
그리고 얘네들이 거의 탱커 같은 애들.
썬? 야, 야, 얘 내 취향인데. 썬더.
누구요? 썬더요?
어. 헌터 옆에 있는 애.
썬더가 어디냐?
얘 에미사구 쓰는데 특수기가 그거네. Grenade.
아, 예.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그건가 봐요. 아예 앞에서 이제 못 막아주면서.
어.
예, 대부분 다 그거네. 중화기 들고 있네. 애들이.
음.
예, 뒤에 있는 애들이 딜러고, 그 다음이 얘네들이 뒤에서 보조해주는 애들.
프로필이 스토어.
그러니까 앞에 탱커, 주딜러, 보조 딜러, 힐러고 이제 여기 그거네.
이게 돈이 노란색 라즈, 어, 라즈가 캐시고 보라색 돈.
네, 네, 맞아요.
노란색 돈이 그거야. 게임 캐시야. 뭐냐, 라즈 그거 하니까 충전할 거냐고 뜨네. 1200, 1200원, 4200원.
어,
4200원이 그거네? 11.99달러, 12달러. 그거 할 수 있는데? 팬텀하고 뭐 이런 거 캐릭터 뽑네, 이걸로.
음,
스토어에 파네, 에임이랑. 그러니까 그냥 캐릭터 저기서 살 수 있는 캐릭터 따로 있고 그것도 돈 주고 사야 되고 여기서 파는 건 그거야, 스킨.
네, 맞아요. 음,
피닉스도 스킨 따로 있고 플래처, 스토커, 에이미 스킨 뭐 다 따로 파네. 3650원, 2900원.
이거 방송하는 사람이 4명 있네.
이거 뭐야, 카드
네.
같은 거야? 클래스. 결국은 이거 다 돈 들어가는 거구만, 스토어에. 나중에 봐서. 아, 그래. 녹화 뜨는 법을 까먹어가지고. 트위치는.
First, repair the EV. Then escort it to the construction lift. Finally, deliver the detonators to the research facility.
지금 움직이는 거야?
Repair the EV.
시작부터 레이저야, 이거.
오해. 오해.
Airstrike incoming! Lots of lovely ammo right here.
아유, 아파라, 이씨.
EV's repaired. Now escort it to the construction lift. Reloaded! Fire support on its way! Reloaded! Ammo pack drop!
어쩔 수 없다, 이거는.
Reloaded!
EV disabled. Repair it at once.
Flare out! Airstrike incoming!
막았는데 왜?
All your ammo.
Reloaded! Incoming fire support! Reloaded!
EV back online, escort it to the construction lift. EV's halfway there, keep it moving.
Incoming!
왜 아머드를 든 친구가 아무도 없는 거야, 왜? 어?
Ammo pack here!
오메, 깜짝이야.
EV offline.
나 좀 살려줘.
Repair it.
오늘 나는 그 medic이 아니야.
Unload on my smoke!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여기를 떨어져.
내가 공중 폭격했어.
EV's repaired, now escort it to the construction lift.
아니, 어떻게 던졌길래 저렇게 와요?
허공으로 던졌는데?
희한하게 나. 허공으로 던졌는데, 내한테 온다고?
EV disabled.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야, 이거.
Repair it at once.
앞에 저거 방어막 쳐놨길래 그 위에다 점퍼 던졌어, 허공으로.
Reloaded!
EV's back online, now escort it to the construction lift.
Reloaded! Lots of lovely ammo right here!
EV offline. Repair it.
EV's repaired. Now escort it to the construction lift.
와우야. 나 좀 살려줘. 힐러야.
EV offline. Repair it.
Fire support in the way.
EV's back online. Now escort it to the construction lift.
Reloaded!
와, 씨, 야구 배트.
EV offline. Repair it.
For all your ammo needs, me.
역시 다 shield.
Lovely ammo right.
레이저는 못 막는다. Shield로 와라, 얘들아.
Reloaded!
레이저 온다.
Fire support on its way!
미안하다.
Flying turret.
뭐야, 다 어딨어? 여기 있냐, 왜? 아, 얜 또 여기 왜 있어? 아,
EV back online, escort it to the construction lift.
아휴, 힘들다.
EV is at the lift. Now move the detonators to the research facility. First detonator on the move.
Taking fire! Right here.
First detonator on the move.
Fire support incoming!
Fire support on its way. Reloaded!
First detonator en route.
Ammo pack here! Ammo pack drop!
Incoming fire support!
Ammo pack!
First detonator en route.
Dig a trench!
아, 이거 healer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힘들구나, 이게.
Bugger off!
아니, healer를 어떻게 하겠는,
Incoming fire support!
First detonator delivered.
얘들은, 암호 하는 애가 없음.
Now deliver the second one.
I took three.
아싸, 3kill.
I'll take another three before I'm done.
아니, 얘들아, 암호를 좀 까다롭고, 뭐, 제대로 해줬잖아. 너무한 거야, 지금.
Reloaded!
졌네. 다 졌어.
Second detonator delivered. Jackal is jackaling pretty hard right now.
오히려 키라보다 난 이쪽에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 야, 나 18kill 했어.
아요. 너무 힘들다.
차라리 이 캐릭터가 더 그거 하네.
오이.
재능이 있네. 나 배지 엄청 모았다.